더운 여름, 이 보양식이 필요해. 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더운 여름, 건강 잘 챙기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름철에 꼭 먹어야 할 보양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더위로 지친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영양학적으로 검증된 보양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체력이 떨어지고 쉽게 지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양식을 제대로 챙겨 먹지 않으면 면역력도 약해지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보양식이 여름철에 특히 좋을까요? 혹시 여름철 보양식 하면 삼계탕만 생각하시나요? 물론 삼계탕도 좋지만 그 외에도 여름철에 꼭 먹어야 할 보양식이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제철 과일과 채소, 해산물 등도 매우 훌륭한 보양식입니다. 이들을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째, 제철 과일인 수박입니다. 수박은 수분 함량이 높아 더운 여름의 수분 보충에 탁월하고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가지와 같은 여름 채소입니다. 가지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많아 항염 작용을 하고 체내 열을 내려줍니다. 셋째, 해산물 중에는 오징어와 문어가 좋습니다. 이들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타우린 성분이 많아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수박에 함유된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알려져 있으며 가지의 안토시아닌은 항염 작용이 있습니다. 오징어와 문어의 타우린은 체내 대사를 촉진하고 피로를 회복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여름철 보양식을 잘 챙겨 먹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엔 제철 과일과 채소, 해산물을 활용한 건강한 식사를 준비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